세계적인 명장 위르겐 클롭 감독이 손흥민을 지도하기 위해 토트넘 홋스퍼에 부임할 수도 있다는 주장이 등장했다. 토트넘은 여름에 새로운 감독을 선임할 가능성이 높다라며 안지 포스테코글루는 이번 시즌을 끝으로 경질될 예정이며 다음 시즌 토트넘의 새로운 감독이 선임될 예정이다라고 주장했다. 독일 출신 클롭 감독은 자타공인 세계 최고의 명장 중 한 명이다. 마인츠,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보냈던 클롭 감독은 이천십오 년 리버풀 지휘봉을 잡으면서 프리미어리그에 진출했다. 리버풀을 떠난 클롭 감독은 현재 레드불 그룹에서 글로벌 축구 책임자로 활동 중인데 토트넘이 클롭 감독 선임을 시도할 수도 있다는 주장이 나와 눈길을 끌었다. 클롭 감독 선임에 대해 매체는 물론 클롭 감독이 토트넘 감독직을 맡을 가능성은 낮다라며 클롭 감독은 최근 레알 마드리드와 연결되고 있지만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그가 다시 감독직에 복귀할 준비가 되었다는 암시는 전혀 없다라며 가능성이 낮다는 사실을 인정했다. 하지만 클롭이 토트넘 사령탑 자리를 맡게 된다면 그의 커리어에 대한 큰 후회가 하나 있기 때문일 수도 있다라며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고 강조했다. 실제로 클롭 감독은 당시 토트넘, 함부르크에서 손흥민을 영입할 수도 있었다라며 왜 그렇게 하지 않았는지 기억이 나지 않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을 상대하면서 맙소사, 이 멍청한 놈 이라고 생각했다. 정말 미친 짓이었다라며 손흥민을 영입하지 않은 것을 후회했다.